빵!
한 명 왔다.
고스트타운 게임즈.
누구냐 저 아저씨.
나다.
<laughs> 고든 램지 왔네.
나다.
고든 램지.
아, 이거 유니티 게임이네?
수염 아저씨다, 수염 아저씨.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모든 가장자리가 완전히 보이도록 활발히 움직입니다.
다른 거야.
이거 뭐야? 스페이스바 눌러. 기다려주십시오.
니 잘리는 거 있나 확인하는 거야. 잘리는 거 있나? 얘도 왔네. 거기서 요리사 선택 가서 요리사 바꾸면 돼.
요리사 선택, 여기서. 이거 좋다. 상자 해야지. <laughs> 아, 제가 좀 더 다 보고, 나 다 보고.
그걸로 해. <clears throat>
아, 팬더랑, 이거, 뾰족이랑. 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상자가 제일 좋다.
오케이. 너네들 1번에 그냥 저장. 너네 기다리고 있어. 오케이, let's go.
1번.
Tutorial입니다, 선생님들.
튜토리얼.
야, 막 프레임이 막 1000까지도 나오냐.
그니까 나도 500만 넘어 그래.
다음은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름, 장소 및 채소만 변경되어. 도전부터 쾅쾅.
뭐, 야, 처음부터 왜
티타임 후
티타임.
이런 데서 게임을 해.
드디어 <laughs>
오, finally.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양파야? 왕이 양파야?
양파왕이야, 양파왕. 이걸 보라고 케빈. 전설적인 무시무시 저승 레시피북.
케빈.
짜잔. 케빈 뭐라고?
이 책은 저주받았어.
이것도 스토리가 다 있는 거야?
위험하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laughs>
스토리가 있어, 이거?
있어. 이 책에 엄청난 요리 비법이 담겨있다.
one도 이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아니, 안 이어져. 사실 스토리가 크게 없어. <laughs> 효모가 풍성한 거품을 제작하는 그대로 길들인다. 멍멍. 소금과 기름을 섞은 다음 밀가루를 섞는다.
빵 만드나 보네.
반죽 위로 젖은 턴을 덮어준다. 그러면
빵 완성.
짜잔, 좀비빵이 탄생했습니다.
와, 오졌다.
응? <laughs> 저 왕이 트롤이야. 그것만 알면 돼.
딱 봐도 문제 일으키네.
<laughs> 빵 좀비야.
근데 하나도 안 무섭다. <laughs> 빵 좀비라서.
누구나 빵 좀비를 무서워하지 않는다. 처맞기 전까지는.
혹은 마침 여기에 있는 요리사. 빨리 쟤네 굶주린 배를 채워.
아, 쟤네가 이제 손님 되는 거야?
뭐야, 이거 누구야 얘?
준비됐나요? 시작.
준비됐나요?
이분 누구야? 모르시는 분인데?
야, 니네 빨리 양상추 넘겨줘.
야, 썰어줘.
양상추 줘!
야, 이거 한 명 누구냐?
스페이스바.
그거 오토.
잘라.
아, 오토야?
그거 한 명 빼야 돼.
아, 빨리 잘라줘. 뭐 하는 거야, 안 자르고.
아, 야, 안 잘리잖아. <laughs>
버튼을 누르라고!
여기서 할래.
야, 저 누구야? 저거 왜 안, 저거 안 움직이고 뭐야, 저거. 야, 램지 일 안 해? <laughs>
나 거북이.
아, 컨트롤이구나.
램지 일 안 하냐고.
야, 여기, 여기.
빨리 일로 갖고 와. 그렇지, 그렇지. 너 배달. 야, 빨리 썰어! <laughs> 야, 토마토.
야, 여기.
토마토 썰어, 토마토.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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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야, 여기.
빨리 일로 갖고 와.
접시 필요 없어. 접시 버려. 야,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야, 양상추랑 오이랑 양상추 빨리.
야, 이거는 왜 안 잘리지?
야, 저 새끼 뭐해. 램지 일 안 해?
야, 나와 졸라 봐. 쟤 뭐야, 쟤. 쟤 누구야?
윤영원 일 안 하고 있어.
쟤 뭐 하는 거야?
윤영원인데 일 안 하고 있어.
저 익명원이야? <laughs> 트롤이네.
아, 저 윤영원이야. 저 일하고 있는.
아, 뭐?
<laughs> 아, 쟤 뭐해? 야, 나 혼자 뭐 다 일하잖아. 준비 중 뭐야, 준비 중.
저 컴퓨터래. 이거 하고 빼자, 쟤.
아, 보내, 보내. 저 컴퓨터라고?
어, 그렇대.
이거 뭐야? 그리고 내가 그나마 이거라 다행이다. 야, 빨리 재료 또 빨리 보내. 야, 이거 좀, 야, 이거, 우리 다시 보내, 이거. 오이 다시 보내, 이거.
내가 보낼 거야.
야, 이거 오이가 안 올라간다? <laughs> 오이가 안 올라가.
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여기. 아, 저 일 안 하는 거 봐, 윤영원.
어?
<laughs> 야, 너 뭐 하냐고.
어? <laughs> 오이가 이게 안 돼.
아, 확대 shift 눌러봐, shift. 아, 너 shift 없냐?
아니, 시프트 없지.
패드로 하는구나.
나는 이렇게 달릴 수 있지. 어,
나도 달릴 수 있어.
시프트 왜?
나는 이런 거 다 알지, 이미.
그, 그 다음에, 몰라, 패드
어. 쟤 빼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왜 여기다
모르겠는데.
얘 빼야 되잖아, 얘.
버려?
이 거북이 큰 거북이 빼야 된다.
아니, 나 키 봤어, 키.
아,
할아버지가 6영원이야?
의지 맞추기, 아, 실패. 야! 아!
<laughs>
한 명 빼야겠네.
그거, 저 석재 이 플레이어를 빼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음.
빨리 서로 후퇴하게.
움직이지도 않아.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잠깐 나가서, 스토리만 보고 나가자.
자네들이 내 최고의 요리사긴 해도 저 식욕을 다스리면 아직 갈 길이 멀겠어.
네가 해! <laughs>
아, 진짜 개트롤이네. 어니언 왕국이 걱정이야.
거북이가 누구야?
나.
거북이가, 아, 너 거북이야? 그럼 저 고든 램지를 빼야겠네.
음.
쥐가 너고. 그래, 쟤 계속 가만히 있은 애가 컴퓨터야.
응, 나
나 혼자 개고생했다고.
그래.
어, 움직일 수 있네?
나가자. 일단 나갈게. 그러면 어떻게 빼지?
아, 야, 키 좀 보자.
아니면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걸.
어?
서로 다른 게임 모드의 다양한 레벨을 올리세요.
기다려봐 한번.
봅시다.
구릉구릉.
1-1. 스페이스바.
오케이. 자, 400점이 별 3개입니다.
로드 중.
400점이.
껌이지. 생선에?
자, 생선회 만드는 법. 그냥 썰면 돼요. 아시겠죠?
새우 썰면 새우도 회가 있어?
네, 있습니다.
랍스터 회인가? 생선회, 랍스터 회.
저거는
야, 새우도 회가 있어?
그런가 봐.
그러니까 처음.
자, 가자. 자, 주문.
근데 새우 원래 그냥 먹지.
생선 2개, 생선 2개. 썰어 일단. 저거 뭐하는 놈이야 저거.
<laughs>
썰라고 임마. 자, 새우 하나 나가고. 접시에 담아서 나가야지.
야, 나 아까 재료 담당이라서 몰라. <laughs>
야, 너 아무것도 못하면 접시나 이렇게 세팅해놔.
아, 접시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야, 여기 오지 마. 생새우는 나만 한다. 야, 접시 없어.
야, 그럼 내가 서빙할 테니까 너네가 알아서 썰어 그러면.
그래,
야, 새우 3개.
이거 접시가 한정돼 있어?
야, 생선이 많다. 야,
이거는 역할 분담 게임이야. 아, 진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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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새우 올리지 마 임마. 지금 주문지 안 보여? 생선만 이렇게 많은데 지금. 어? 안 될 친구구만.
어휴, 뭐 아주 자동이네 이제. 어휴, 역할 분담 잘 되네.
그래, 아주. 이건 이제 역할 분담이지. 내가 주방장, 저 쥐새끼가 이제, 야, 생선 나가라! <laughs>
쥐새끼라니 말이 심하시네 저거.
<laughs> 진새끼네. 야, 우리 500점 돌파했어? 미쳤어?
쥐새끼가 서빙하고, 저 거북이 새끼가 칼질 생선하고, 내가 새우하고, 완벽하지.
아, 뭐래. 아, 재수없어.
아, 야, 이거 좀 나가라.
주문지나 좀 봐. 주문지나. 야, 이거 그렇게 하지 말라고. 주문지 보면서 움직여.
주문지가 어딨어?
아, 재수없어.
야, 왼쪽 위에 안 보여?
<laughs>
왼쪽 위에?
아, <laughs> 주문지.
저게 주문지야. 무작정 썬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아, 재수없어. 아,
아, 이제 놀아, 야. 팔지 마. 끝났어, 이제.
팔지 말래.
팔지 마.
오케이. <laughs>
그래. 그래. <laughs> 빨리 얘나 때리자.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일하라고 이 멍청한 놈들아. 일을 하네.
야, 새우가 부족하잖아, 새우가 지금.
새우 썰어 얼른.
어?
팔지 마! <laughs> 팔지 마!
아이, 뭐 일을 하지 말래.
이미 우리는 1400점이야.
안 될 친구구만 이거. 어? 야, 그냥 내보내, 내보내라고. 버리지 말고 이씨.
<laughs>
답답한 친구세. 너 이런 마인드면은 후반에 감당 못해. 네가 노스에 가봤어? 네가 노스를 알아? 어디 노스도 모르는 게,
아, 야, 끝났다.
노스.
1492잖아.
노스도 모르는 게 까불어. <laughs> 누가 욕하고 있냐 저거.
나는 돈 욕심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는 돈이 중요하지 않아요. 고객 한 명 한 명의 만족감.
야, A 뭐야, A 왜 안 돼? 야, 다 눌러 A.
그리고 나의 만족감.
야, 한 명씩 계속하게 눌러. 다 눌러야 가나.
아, 그러네. <laughs>
다 눌러야 가나봐.
요리사 교체도 있네.
야, 운전 누가 다른 애가 한번 해봐. 다른 애가 해도 운전 될걸?
그거 너가 옮겨줘야지. 나 안 움직여. 나 이미 해봤어.
아, 그래?
어.
유니언 안 움직여? 나밖에 안 돼 이거?
음.
아, 내 맘이네. 내가 가고 싶은데 가는 거네.
길도 왜 길인데 뭐. 야, 저거 뭐야? 그럼 위에 다른 데 막 서브 길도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런 거 있어.
아,
나중에 오픈돼 그거.
나중에 뜰 거야. 나중에 뜰 거야. 걱정하지 마.
아니 1-2인데 뭐.
다 떠 알아서. 자, 초밥 만드는 법 아시겠죠?
소스.
일단 생선회는 똑같고 밥이 이제 추가가 됐네.
밥은 삶아야 됩니다. 삶으셔야 돼요. 생쌀로 못 만듭니다.
밥을
소스.
아시겠죠?
삶고 싸고.
이제 좀 어려워지죠? 어려워지시죠, 선생님들?
자, 그러면 내가 밥을 담당할게.
알겠어. 그럼 나는 세팅해놓을게, 김. 야, 빨리 생선 썰어, 한 명. 뭐 하는 거야?
하이.
아마 조만간 이제 설거지도 추가될 거란 말이야.
야, 여기다 놔둬, 여기다가.
하이.
아, 그냥 그대로 두시면 안 됩니까?
아, 이거 다 됐어. 이거 다 됐어.
이렇게 가져갈게요, 제가. 제가 알아서 가져갈 테니까 이렇게 갖고 가면 되니까.
아, 그럼 나는 쌀만, 나는 그럼 쌀만 삶을게.
혹시
쌀만.
하이.
예, 어이구, 한번 태워줘야죠 이제.
쌀만. 나는 쌀만 담당한다. 아, 자꾸 생선이 열려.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야, 쌀 누가 건드냐? 쌀 건들지 마.
밥이 돌잖아. 야, 한 명 생선이나 썰어서 올려놔. 뭐 하는 거야 지금?
하이.
아, 저 거북이 새끼 안 하네, 일을. <laughs>
야, 생선 없잖아. 야, 밥 탄다, 밥 탄다.
한다. 근데 이거 밥 어떻게 꺼내?
아, 생선 뭐해, 생선 일 안 해, 생선?
빨리, 빨리.
생선이 일을 안 하네, 생선이.
아, 거북이 새끼 일단 주지 마.
야, 저거 왼쪽에 생선 깔려있는 거 안 보여?
아니, 여기다 올려놓으라고, 여기다가.
<laughs>
이거 어떻게 일일이 다 갖고 가.
야, 이거 바꿔줘가.
내가 이렇게 접시 깔아놓잖아. 올려놓으라고 그렇게. 어.
하이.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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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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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생선 뭐야? 생선 저기 누가 저기다 이렇게 멍청하게 갖다 놨어. 동선 낭비하게.
하이!
누구야 이거?
아, 이거, 야, 이 주방장 안으로 들어와, 사람들이. 야, 빨리 밥 가져가.
예.
밥 가져가라고.
예의 갖고 가고 있습니다.
빨리 불판에 올라간 거 가져오고. 야, 이거 밥 가져가, 이것도.
저 지금 바쁩니다. 제가 노는 게 아니에요.
됐어. 야, 밥 가져가, 밥.
나 그냥 나. 내가 알아서 갖고 갈게.
밥 가져가, 밥.
아.
야, 가운데 밥 가져가, 가운데 밥. 가운데 밥.
에이.
<laughs> 가운데 밥 가져가라고. 탄다, 탄다. 탄다, 탄다.
김희진 저, 아니, 윤영원 저거 아주 개트롤이야.
아.
<laughs> 일을 안 해, 저거. 도움이 안 돼. 저거 뭐 하는 거야, 저거.
야, 첫 번째 밥 가져가, 첫 번째 밥. 첫 번째 밥 가져가, 빨리. 첫 번째 밥.
가져가려고요, 네. 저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야, 가운데 밥 가져가, 가운데 밥. 가운데 밥 가져가라고. 가운데 밥.
아니,
가운데 밥 탄다, 야, 탄다. 가운데 밥. 야, 세 번째 밥 가져가. 야, 세 번째 밥 탄다. 세 번째 밥.
아, 김 좀 올려놓고 갑시다.
야, 야, 첫 번째 밥. 야, 첫 번째 밥.
아유.
첫 번째 밥 탄다. 야, 첫 번째 밥. 야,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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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비켜! 알았으니까. 작장 넣어, 그러면.
야, 가운데 밥 탄다.
좀 보면서 넣으라고 무식하게 말고 된다.
야, 가운데 밥 타. 가운데 밥 타.
야, 넌 여유 있으면 김도 좀 올려놔.
야, 세 번째 밥 탄다. 야, 뽑았다. 야, 색깔 뽑아.
아유.
야,
아이고.
1860원이네.
여유롭다, 여유롭다.
야, 그래도 많이 한다.
야, 이게 주방에, 대가리가 셋이나 했으니까 안 되네.
야,
대가리 하나 똥이라고.
어? 새로운 요리사야?
야, 점수 4배 나왔어, 4배. 너무 쉽다.
야, 1-1은 다 쉬워. 못하는 게 이상.
새로운 요리사 야, 새로운 요리사 생겼어.
야, 어차피 안 이쁘잖아. 안 할 거잖아. 생기면 뭐 할 거야?
선물 상자가 딱이지. 모두의 선물 상자가 되기 위한 나의 이 마음. 어?
아, 이제 슬슬 설거지 생기기 시작하면 조금 빡세질 텐데.
그럼 나 설거지만 한다. <laughs>
야, 설거지가 제일 어려워.
지저분한 접시, 설거지.
설거지 하면서 플레이팅까지 한다고 생각해봐. 어려워.
아, 나 설거지만 할 건데?
그니까, 알려줄게. 설거지랑 플레이팅은 같이 해야 돼. 세트야. 설거지 플레이팅 같이 하고, 뭐, 밥을 하든 초밥을 만들든 뭐 하든 메뉴 알아서 나눠.
그러면 난 밥 해야지, 그러면은.
그러면은 알아서 해.
야, 이거 너무 멀다. 야, 이거 전해줘야 돼.
던져.
야, 밥을 던져줘. 그래야 밥을 삶을 거 아니야.
그래.
아. 오, 딱 받았네?
원래 자리하고 있으면 받아.
그래.
야, 빨리 밥 가져가.
여기다 놓을 테니까, 야, 새우 하나 썰어서 나가면 되네. 야, 접시 두 개밖에 없냐?
야, 여기 밥 가져가. 야, 여기 밥 가져가.
야, 이거 좀 주문표 좀 보면서 움직여라.
나 주문부 지금 처음 봤어. 야, 밥 가져가. 이게 가장 왼쪽에 있는 게 나가야 되는 거지?
똑똑합니다.
야, 빨리 밥 가져가.
야, 설거지 해야 돼. 야, 설거지 할 테니까 빨리 니들 알아서 주문지 보면서 좀 움직이라고. 그냥 무식하게 그냥 밥만 삶지 말고 밥이 필요한 게 얼마나 되는지 보면서 움직이란 말이야. 너 설거지 한다는 놈이 설거지 하나도 안 하고 있고 지금 개트롤 개트롤.
근데 나 지금 밥에 있는 쌀 꺼내는 법을 모르겠어.
그냥 버려, 쓰레기통에.
아니, 밥에 있는 쌀을 어떻게 꺼내?
그냥 접시에 갖다 대고 담어.
아, 오, 그러고, 그 다음에, 다시마랑,
야, 여기 오이 있어, 오이. 오이 올려놓을게.
다시마. 아이고.
야, 쌀 좀 던져라, 쌀 좀.
다시마는 이게 칼질이 안 되네?
그냥 올리면 돼, 바로. 그래, 내보내, 저기 뒤에. 그렇지. 야, 쌀 들고 와서 밥.
<laughs>
야, 밥 넣어, 밥, 빨리 밥 넣고 와. 밥 왜 아무도 밥을 안 하니? 지금 주문지 안 보여. 오이김밥이 세 개라고, 이 새끼들아. 일 안 해?
아, 거북이 뭐하냐. <laughs> 아, 거북이 진짜
나 오이 던져.
야, 새우 바로 나가고, 이렇게, 어?
아무것도 안 하네. 야, 이렇게 내가 오이 여기 다 충전해줄게.
야, 김밥 세팅해, 김밥.
아, 여기 밥, 이거 밥 꺼내다 써. 야,
야, 김이 빨리 저기 도와줘. 윤영원 쪽으로 가서 이제 너 오이김밥 빨리 3개 세팅해.
요거 다 됐는데?
아니야, 의진아, 그거 넣어야 돼.
김, 김.
밥, 밥.
김이 없잖아, 김이.
아, 김 넣어야 돼, 김.
아, 김이 초 녹색이야, 왜? 오이.
점수 안 오르지, 이제? 설거지 하나 늘었다고.
야, 밥 뭐하냐? 밥 만들어라. 설거지만 하냐. 쥐새끼 아무것도 안 해.
야! 야! 밥을 던져, 그러면. 나 밥도 내가 던지고 밥도 내가 하냐?
아, 쥐새끼 이거 웃지마. 동선 꼬이잖아. 야, 이거 빨리.
빨리 저게 쥐를 만나야 할 텐데, 빨리.
아, 이거 빨리, 이거 밥, 이거 불 올려, 빨리 불 따지. 이거 불 쏘네.
점수 된 거 아니야? 된 거 아니야?
아, 이거 올려야지, 뭘 돼.
아! 아, 하나 못됐다. 아.
아이, 진짜 이거, 어?
아이, 그래도 별 3개야. 별 3개면 됐어.
야, 이미 좆되기 시작해서 1000점 넘다가 지금, 어? 이제 세 자리 줄었지?
아니야, 이 식당 동선이 안 좋았어.
점점 줄어. 야, 나중에 가면 더 심해져, 지금, 어?
이 식당 리모델링 한번 해야 돼. <laughs> 리모델링 필요해.
내가 볼 때 김희진, 이제 뭐지? 분리, 뭐, 뭐지? 자동차 분리되는 거기만 가도 끝나. 야, 노스까지 갈 필요 없어. 김희진 곧 경찰 터져.
자동차 분리돼.
<laughs>
어, 숨겨진 레벨.
숨겨진 레벨, 야, 가자. 숨겨진 레벨부터 가자.
알았어. 아, 이런 거 어렵다고.
아니야, 원래 이런 거 해줘야지.
뭐야, 이거 어디 가, 뭐야.
오, 역시 일종 보통.
이쪽
저 이종 자동인데요?
아, <laughs> 실망이네. 아,
<laughs>
케빈!
케빈. 야, 이거 딱 봐도 어렵다.
케빈 축.
딱 봐도 여기 한 명 더 있어야 되겠는데? <laughs> 세 명으로 힘든데?
야, 900점이야. 야, 찜요리. 야, 찌는 거야, 이거는.
아, 이번에는 채소를 다지고 믹서기에 넣은 다음에 밀이랑 야채를 다지고 믹서기에 섞어서 지랄해야 돼.
자, 찜기지, 찜기. 야, 밀도 쪄야 돼, 밀. 야, 밀가루는 찌는 거다.
내가 혼자네, 이제.
야, 던져, 던져. 밀가루부터 던져, 밀가루부터.
아, 고기 던져줘야지. 아, 고기 내가 다져야 되는구나.
아, 이게 아닌가?
다져서 던져줘.
이게 뭐지?
야, 다진 고기, 다진 고기.
밀가루, 밀가루 일로 줘, 일로 줘, 밀가루 일로 줘.
아,
야, 여기 다진 고기.
이렇게 찌는 거야.
아, 다진 고기 내가 넣어야 되는구나. 야, 야, 빨리 여기 밀가루 줘라, 밀가루. 아저씨!
잠깐만. 나 헷갈리는데? 이게 아닌가?
아저씨!
아이,
이게 아닌갑다?
아저씨, 여기 밀가루 달라고 밑에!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아. 여기 안
야, 생선 썰어줘,
아, 이쪽 줘!
들어가.
그거 줘!
생선, 생선. 야, 이거 누구야, 이거.
그거 줘!
서빙 누구야, 서빙. 야, 서빙해, 이거.
아, 아,
스프 서빙하라고! <laughs>
그거
야, 고기 빨리 고기 썰어서 넣어야겠다.
이게 아닌 것 같아. 들어가.
아저씨, 밀가루 좀 세팅 빨리 좀 해줘요.
에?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야, 이거 나가. 이거 배달해.
<laughs>
야, 이거 근데 그릇이 안 와. 야, 생선 주문 밀린 거 안 보이냐? 뭐하냐? 야, 이거 저거 김이, 뭐지? 윤영은 엄청 바쁘네. 혼자 맨날 터지겠네. 야, 저 빨리 빼, 뭐해, 뭐해. 김이 좀 빨리 빼라고.
이거 밀가루.
그거 알았어, 알았어. 설거지,
이거 나가?
나,
설거지.
밀가루를 어떻게 쓰지?
저 고기 있는 거랑 같이 합쳐. 고기 있는 거랑 합쳐서 넣어, 다시.
생고기랑?
그냥 다시 넣어. 이거 한 다음 넣으라고.
요거
이렇게 넣으면은 더 시간 지나야 돼.
고기를 들고 접시에 두고
아니야. 저 완성되면 저거를 찜기에 넣어야 돼.
밀가루를 고기랑 합쳐? 아, 찜기 여기 있구나.
그거를 밀가루랑 고기랑 합쳐. 옆으로 가서 고기랑 합쳐. 그렇지.
오, 아.
야, 이거 완성본이야.
아.
윤영은 쪄야 돼.
알았다, 알았다.
잠깐만, 나 찜기가 지금 없거든?
야, 어렵다, 어려워. 900점인데, 이거 별 3개. 900점 택도 없죠. 야, 생선 요리 하나도 못 나가, 우리.
아, 찜기가 생선이 안 주잖아, 제가. <laughs>
<laughs> 야, 생선은 근데 저기서 다 해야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거나 나가라, 이거 합쳐진 거, 이거 다 음식이다. 완성된 거다, 이거.
저것도 쪄야 되는 거 아니야? 설거지 해. 오케이, 감사.
아, 이거 키 좀 바꿔야겠다, 이거. 컨트롤 너무 안 좋아.
어디, 너한테 맞는 걸 바꿔.
접근성이 안 좋다.
여기 완성됐어.
그냥 고기만 나가. 야, 고기만 팔아. 고기가 맛있어. 생선 맛없어.
야, 마이너스 되면 점수 깎여. 저 주문 안 나가면.
또 뭐 어떻게 뭐 생선이 없는데 뭐.
야, 밀가루 줘, 밀가루. 야, 저거 빼!
아이고,
김희진 저거 빼, 뒤에. 야,
아이고 메뉴 나가 다 됐습니다. <laughs>
바쁘다 바빠.
이거 밀가루 없다.
제거 <laughs> 검은색인 분 되게 바쁘시네.
바쁘다 바빠.
<laughs> 야, 우리 할 게 없다.
야, 밀가루 넣어. 저거 넣어. 고기랑 같이 있는 거 넣어서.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것도 좀 썰어놓을래? 이것도 좀 썰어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좋다, 좋다. 야, 머리 좋다.
이제야 머리가 굴러가네.
자, 생선 여기요. 자, 여기 완성된 요리 있습니다, 여기.
고기 저기 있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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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워라, 치워라, 치워. 야, 여기 완성된 요리. 야, 이거 생선 자른 거. 야, 노래 빨라졌다.
끝났어. 끝났어. 900점 택도 없죠. <laughs> 어렵지?
아, 어렵다 이거.
<laughs>
아니야, 저거 사람 수가 안 맞아서 그래. 그거 히든이라서 그래.
아니야, 이거 사람 수 늘어나면 점수 더 늘어나. 고정 아니야. 사람 수에 맞게 점수 더 늘어나.
6영원이 못했네, 그러면은.
고든 램지 나왔다. 고든 램지. 진정한 고든 램지.
6영원이 못해서 그래, 그러면은.
맞는 말이야. 반박할 수 없다.
그래.
아, 내가 초반에 너무 헤맸어. 뭔지 몰라갖고.
자, 다시 재도전.
이게 뭐 제대로 한다고? 알았어.
아니, 별세계 가야지.
그래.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자, 노력해봐. 너에게 성장하는 기회가 될 거야.
아, 짜증나. 나 혼자도 짜증나.
너가 성장, 일단 밀가루랑 생선을 여기다 엄청 던져, 그러면은.
던져놔, 던져놔. 너 썰어, 너 썰어.
그럼 우리가 재료 다 해줄게.
야, 일단 고기 두 개 썰어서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밀가루랑 고기만.
야, 왜, 야,
아니야, 그 찜기 넣어, 찜기, 찜기, 찜기. 밀가루랑 찜기 넣어. 밀가루랑 찜기 넣으라고, 김희진.
밀가루랑?
고기 냅두고 밀가루랑 여기에 찜기 넣으라고. 그래야 쪄서 보내주는 거야. 쪄서 보내주는 거.
찐 게 없는데?
아, 있잖아. 찜기가 왜 여기 있잖아. 이거 데우는 거 여기 넣으라고.
아,
이거 완성되면 절로 보내줘.
생선을 일단 여기 보내줄게. 생선 너가 해야 된다며.
생선은 윤영원이 해야 돼.
그리고 이거 음식 다 됐습니다.
저것도 완성되면 나눠주고 넘겨주고.
이것도 음식 다 됐습니다.
저거 찜통 완성되면 우리한테 주고 다시 찜통.
또 여기 생선. 여기 생선.
야, 고기 몇 개 좀 썰어놔야겠다.
여기 고기.
두 개 정도.
알았어, 알았어.
두 개만 조금만 썰어놔. 더 하지 말고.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
야, 기다려. 이거 와야 돼. 이거 와야 돼. 이제 너, 이제 넣으면 돼. 이제 넣으면 돼.
그릇이 한정되어 있구나. 이것도 꽂아놓자, 그럼 일단.
그러니까 저걸 잘 주고 받아야 돼.
자, 이제 육영원 우리에게 밀가루를 던져줘요.
야, 밀가루 던져줘. 밀가루. 밀가루 던져줘야 돼. 지금 고기가 많아. 고기 만두 주문이 많으니까.
자, 여기 메뉴 나왔습니다. 만두.
야, 이거 완성 안 됐어. 아직 안 된 거야, 안 된 거. 이거 다 차야 돼.
자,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야, 여기 저기 밀가루 넣어라. 밀가루 하나 넣어, 하나 넣어. 밀가루 하나 넣어.
이거 다 됐지?
그거 다 됐어. 보내줘, 보내줘. 보내주고,
자, 음식 다 나왔습니다.
생선 하나 가고.
야, 고기 썰어, 이제 우리는.
야, 생선도 바쁘면 몇 개 더 넘겨놔도 돼. 얘는 올려놓자.
고기도 썰어놔. 고기, 야, 너 놀지마, 쥐새끼야.
어, 썰어놔. 야, 설거지 하잖아, 뭐. <laughs> 또 옮겨줘, 또 옮겨줘.
<laughs>
고기 나중에 설거지 옮겨줘. 설거지 하는데 논다는 이 말이 심하시네, 이분.
자, 요리 나왔어요. 딱 도마
야, 생선 좀 던져줘야 돼, 생선. 생선 지금 다음 주문 생선 밀렸어.
위에 고기 이렇게 다진 걸 놔둬.
고기 잠깐 썰지 말고, 생선, 생선, 생선.
<laughs>
급한 건 생선이야.
자, 여기 요리 나왔어요.
야, 접시 던져, 접시. 그리고. 접시 던진 다음에 생선 던져. 너 생선 받아, 생선 썰어.
생선 줘요, 아저씨.
지금 생선이 급해. 생선 지금 두 개야. 어. 그 다음에 다시 고기 나가면 돼.
야, 이거 믹서기 그릇이 없다. 야, 생선.
일단 믹서기 급한 거 아니야. 믹서기 안 급해. 지금 생선이 급하고 이제 고기는 어차피 저기 있는 거 나가면 되니까 상관없고. 어, 생선, 생선. 생선 가져가서 하고, 어. 찜 좀 옮겨놓고.
자, 생선 다 나왔어요.
야, 이제 다시 고기 시작해. 고기 시작해. 이제 고기 시작하면 돼. 고기 그냥 넣기만 하면 돼.
밀가루 넣고,
어, 넣고, 넣고.
고기 하나만 다져놓을게.
야, 생선 탄다, 생선 탄다. 어.
자, 여기 만두 나왔어요. 자, 여기 만두 또 나왔어요. 자, 이거 장착해놓고, 고기,
아, 900점 넘었냐 이제?
고기 더 보내. 어, 고기 더 보내야 돼, 우리.
밀가루, 그릇.
그래서 설거지 할게. 에이, 지금까지 나온 것만 만들어. 그럼 돼. 어차피 더 시간상 더 못해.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것만 완성해. 딴 거 하지 말고.
니나 설거지나 하지마, 그러면은.
아,
자, 만두
아니, 내가
설거지 해야 돼.
나왔어요.
그릇이 나가야 돼가지고.
설거지를 해야지 그릇이 나와야지 무조건 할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만두 나왔어요.
이제 설거지도 하지 말고 이거 딱 나가면 돼.
자, 여기 만두 하나 더 나왔어. 이거만 나가자. 저거만 나가자, 이거.
어, 그것만 나가자. 그것만 나가자.
이거 나가자.
아니, 만두 못 나가. 저 완성, 저것만 날려. 야, 저거 하나만, 저거 하나만. 아, 안 되네. 됐어, 그래, 1000점 넘었다.
아, 점수 높네 그래도.
어.
됐다, 됐다. 성장했다. <clears throat>
이거 순서 바꿔서 김희진 2번 넣으면 김희진 혼자 되는 거야.
아이, 그럴 수 없지.
<laughs> 계속하게 가자.
자, 우리 히든 맵을 깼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가요. 좋은 곳으로. 이종 오토의 운전 실력. 야, 그냥, 야, 계곡 타고 가면 되지. 뭐 굳이 그렇게 가냐.
와, 야, 계곡 타고 가면 되네.
그래.
와우.
이래서 이종 보통 쓰면 안 된다니까.
똑똑.
<laughs>
이 정도.
야, 일종의.